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5월 세계 1위 이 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4개 호재가 겹쳤습니다. 5월에 세계 1위가 될 수 있는 이 기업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어떤 기업인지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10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 10만 기원 이벤트로 10만 명 자료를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자료는 저희가 HBM 그리고 AI 반도체, XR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이고요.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받고 싶다, 직접 만든 자료집이고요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5월 세계 1위 이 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4개 호재가 겹쳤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최근에 어떤 이슈가 나왔냐? 바로 일론 머스크의 로봇입니다. 최근에 테슬라가 언급들을 많이 하면서 이슈가 많이 나오고 테슬라 주가도 급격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옵티머스 로봇을 내년에 판매하겠다, 올해는 테슬라 공장에 쓰겠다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의 대량 생산 및 판매가 내년에 시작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사실 테슬라가 최근에 언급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첫 번째는 올해 이 로보택시를 만들겠다, 8월 8일에. 그리고 내년 초에 모델2 저가형 전기차를 판매하겠다. 그리고 추가로 옵티머스를 내년에 판매하겠다는 얘기죠. 옵티머스 로봇이 현재 연구실 안에서 공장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라고 밝혔고요. 올해 안에 테슬라 공장에서 실제 작업을 수행하는 데 사용될 것이다 라고 직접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사람을 따라할 수는 없겠지만 이 공장에서 일을 할 만큼, 공장에 이 사람 대신에 공정을 일할 만큼 어느 정도의 능력은 된다라는 거죠.
테슬라가 2025년 말까지 옵티머스 로봇을 외부 고객에게 판매하기 시작할 수 있다라고 밝혔고요. 머스크는 옵티머스는 다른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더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옵티머스 안에는 자율주행 기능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X.AI에는 AI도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테슬라가 만드는 반도체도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만드는 2차전지 배터리도 들어갈 거고요. 이 테슬라의 웬만한 기능들이 옵티머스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다른 나눠져 있는 하나하나의 기능보다는 합쳐져 있는 옵티머스가 더 가치가 높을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 그렇구나. 테슬라가 옵티머스를 올해 말부터 그리고 내년 초까지 상당히 상용화를 시킬 준비를 하고 있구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뿐만이 아니라 또 누가 있냐? 보스턴 다이내믹스도 최근에 로봇에 대한 좀 진척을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현대차 계열사인 로봇 제조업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인간을 닮은 새로운 버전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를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틀라스를 이제 기존에 있었는데 그거를 폐기시키고 새로운 아틀라스를 공개를 한 겁니다. 앞으로 몇 달, 몇 년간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휴머노이드 로봇이 우리의 삶에서 실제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주게 돼 흥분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틀라스가 얼마나 대단하고 사람 대신에 할 수 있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줄 생각을 하니까 지금 마음이 콩닥콩닥거린다는 거죠. 그만큼 기능이 좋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아틀라스는 높은 압력을 가한 기름을 매개로 동작을 전달하는 기존의 유압 방식이 아닌 전기구동 방식으로 설계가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유압 모터를 이용해서 유압식으로 로봇을 운영을 했었는데 이 유압에서 전기 모터로, 이게 대세죠. 바뀌었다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아틀라스 전기 버전은 더 강하고 더 민첩하게 움직이도록 설계가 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아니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새 휴머노이드를 공개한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상황에 굳이 새 휴머노이드를 왜 공개했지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확인을 해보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이제 이번에 공개한 휴머노이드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아틀라스보다 사실 조금 경박한 느낌이 있어요. 이건 개인의 생각이지만 기존 아틀라스는 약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주선 같은 이 우주인 같은 느낌을 좀 보여줬는데 지금 이 동작이나 행동을 보면 살짝 좀 경박한 느낌이 있긴 한데, 그렇더라도 기존 거보다 더 기능이 좋고 더 효율적이고 사람 대신에 할 수 있는 일도 많다 하니까 기대를 좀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로봇을 왜 출시했냐?
왜 공개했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면 바로 이것 때문이죠. 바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상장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현대차 그룹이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이제 소프트뱅크로부터 인수를 할 때 약속한 게 뭐냐면 2025년 6월까지 상장을 시키는 걸 약속을 했습니다. 2025년 6월까지 상장을 못하면 남은 지분까지 다 가져가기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2025년 6월까지는 상장을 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이 사재까지, 그러니까 자기 돈까지 털어 인수한 미국 로봇기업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기업 공개 시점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보스턴 다이내믹스 100% 지분 다 정의선 회장이 다 인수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중에 약 한 20%가량을 정의선 회장의 자기 돈으로, 자기 사재로 지분을 인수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룹 돈도 아니고요. 현대 계열사의 돈도 아니고요. 자기 돈으로 인수를 했습니다. 기업 가치가 현재 10조 원 이상으로 추산되는 가운데 인수계약 때 정한 상장 목표 시한이 1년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2025년 6월입니다. 현대차 그룹이 2021년 일본 소프트뱅크로부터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분 80%를 인수할 때 약속한 현지 IPO 목표 시한이 1년 남았다라는 거죠. 2025년 6월이니까 만약에 이거를 안 된다, 상장을 못 시킨다, 내년 상반기까지 보스턴 다이내믹스 상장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정 회장을 비롯한 현대차 그룹은 소프트뱅크 잔여 지분 20%를 인수를 해야 됩니다. 사실 인수하는 게 나쁘지 않지 않냐, 괜찮은 거 아니냐라고 하겠지만 지금 기업 가치가 10조가 넘었기 때문에 그 당시의 기업 가치와 지금의 기업 가치, 인수 가치가 달라지겠죠. 그러다 보니까 상당한 금액이 들어간다. 그러다 보니까 상장을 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최선이다라고 우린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 보스턴 다이내믹스 상장이라는 기대감, 새로운 휴머노이드의 공개, 테슬라의 옵티머스 판매 또는 이 공장의 상용화 시작 이슈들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AI 로봇, 중견기업, 대형기업뿐만 아니라 지금은 스타트업 기업에도 투자라든가 성장이 상당히 후하고 상당히 호황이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뭔 소리냐? 최근에 AI 로봇 스타트업인데 매출도 안 나요. 수익도 안 납니다. 근데 기업 가치가 2조를 찍었어요. 그만큼 투자를 많이 받아서. 투자를 왜 하겠습니까? 기대가 있고 기술력이 있으니까, 돈은 못 벌더라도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투자를 했겠죠.
신생 AI 로봇 스타트업이 수익도 없이 로봇용 소프트웨어만으로 약 2조 원 기업 가치로 투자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기업 가치 2조 원을 인정받은 겁니다. 돈을 못 버는데. 로봇용 AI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스타트업 스킬드가 15억 달러의 기업 가치입니다. 15억 달러를 추산하면은 대충 한 19조, 한 1억 1조 9천억, 한 1조 8천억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 4천억 원 규모의 자금 조달 계약에 임박했습니다. 그래서 이 돈을 싹 받으면 2조가 훌쩍 넘어가겠죠. 로봇이 물체를 인식하고 해당 물체에 대한 인간의 명령에 응답할 수 있도록 하는 AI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실 가장 핵심인 거죠. 내가 말을 하고 그 말에 따라 움직이고 행동하는 게 전부입니다. 근데 그거의 AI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기업이 스킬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24년 첫 3개월 동안 로봇공학 스타트업은 1년 전 같은 기간에 약 2조 3천억 대비 2배 많은 4조 4천억의 자금을 조달했습니다. 그러니까 1년 만에 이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돈이 2배나 늘어갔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상 뭐 이유 없이 늘어난 게 아니라 진짜로 그만한 기술력이 있으니까 투자를 2배 이상 하게 된 거다. 그만큼 성장이 빠르고 상용화가 눈앞에 왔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무슨 문제가 있느냐라고 한다면 K로봇의 문제가 있는 거죠. 왜? 우리는 한국에 있으니까. 정부는 올해 차세대 로봇을 첨단 전략산업으로 지정하고 2030년까지 100만 대 로봇을 산업 사회 분야에 보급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로봇을 어떻게든 상용화시키겠다라는 목표죠. 근데 중요한 게 뭐냐? 국내 로봇 산업 규모는 2021년 기준 5조 6천억 원에 그칩니다. 그래, 규모는 뭐 앞으로 성장할 거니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부품 국산화율이 44%입니다. 이거를 아무리 높게 쳐줘도 50% 수준이에요. 그 뜻은 뭡니까? 50% 절반은 다 외국에서 가져다가 로봇을 만들어서 판매하거나 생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당연히 뭐겠습니까? 자체 국산화율이 낮다라는 거는 해외에서 조달하는 만큼의 비용, 해외에서 조달하는 만큼의 리스크를 쥐고 있는 겁니다. 왜 리스크겠습니까? 해외에서 야 너네한테 안 팔아, 또는 야 너네 로봇 너무 잘 만드네, 너네한테 안 줄래, 기술력 우리께 뺏길 것 같아 라고 하는 순간 이 50% 정도의 이 못 만드는 부품을 가지고 우리는 갑질을 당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로봇에 대한 부품이 완벽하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국산화율은 맞춰놔야 갑질이라든가 어느 정도 이 가격에 대한 효율성을 맞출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국산화율을 높게 쳐줘도 50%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국산화율을 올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확인했는데 추가적으로 2021년 기준 로봇 산업 종사자 수를 35,000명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근데 약 10년 뒤에 인력 수요가 5만여 명으로 인력난이 부족할 것 같다라는 거죠. 왜? 매년 인력이 한 3%씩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 봐야 3%씩 늘어나 봐야 10년 동안 정량으로 늘어난다 했을 때는 약 30%, 물론 못 늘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30%면 5만 명이 안 되죠. 그 뜻은 뭐다? 인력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력도 부족하고 국산화 기술력도 부족하고 전체적으로 지금 부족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로봇 중소기업 중 매출 10억 원 미만인 업체가 70%나 돼 업계 전반적으로 열악한 분위기입니다. 로봇 기업이 매출이 10억 원이 안 된다라는 건 뭡니까? 적자 회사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 매출이 크게 나지도 않기 때문에 이 회사가 앞으로 영속성이 있을지 없을지 아무도 모를 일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K로봇은 상당히 문제가 많다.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뭐 사업을 접어버린다? 그게 아니죠. 정부에서 어느 정도의 지원이나 도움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온 게 뭐였죠? 그게 바로 로봇 핵심 부품 국산화에 대한 정책입니다. 정부 자체에서 국내 기업들 중에서 로봇 국산화 이 부품을 만드는 기업들은 지원을 해주거나 투자를 해주거나 또는 정책적으로 도움을 주는 로드맵을 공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로봇 핵심 부품 국산화율 80%, 아까 많아야 50%였는데 이제는 10개 중에 8개는 한국 걸로 쓰자라는 거죠. 올해 상반기 중으로, 그러니까 6월 말 전에 첨단 로봇 기술 개발 로드맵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로드맵에 따라 뭐 도움 많이 받을 수 있겠죠. AI, 5G, 반도체 등 신기술이 집약된 첨단 로봇 산업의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라는 의지입니다. AI 등 첨단 산업 분야에 대한 도전적인 연구개발 지원을 확대하고 미국 등 주요 국가의 기술 협력도 강화하겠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래서 연구개발을 좀 여유롭게 할 수 있게끔 지원을 해주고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로 진출할 수 있게끔 도와주겠다, 뭐 이런 얘기고요. 스타트업, 첨단 산업 분야 기업과 현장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기업들의 애로사항을 해결하는 데 노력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상반기 안에 국내 로봇 핵심 부품을 국산화 80% 할 수 있을 만한 정책이 나오는구나. 지금부터 한 두 달 안에 뭔가 발표가 될 것 같구나. 근데 실제로 테슬라, 그 다음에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상장 기대감도 있는 상태구나. 로봇의 수급이 들어갈 수 있겠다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관심을 가질 만한 곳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로봇 부품 국산화 수혜 기업입니다. 그래서 정부 정책 이슈를 받으면서 실제 국내에서 납품할 수 있을 만큼 어느 정도의 이런 근본이 있는 기업이 어디냐 물어본다고 한다면 바로 RS 오토메이션이고요. 최근에 RS 오토메이션이 로봇 모션 제어 전문 기업이고요. 로봇 4축을 동시에 제어할 수 있는 초소형 드라이브 D8 4축 드라이브를 출시를 했습니다. 드라이브는 인간의 근육과 같은 역할을 맡는 로봇 구동부 장치로 로봇 모션 핵심 부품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4축 로봇을 드라이브 한 대로 대응함으로써 크기를 줄이고 축 각각의 센서 신호를 별개로 받아 구동 시 발생하는 간섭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RS 오토메이션이 국내에서는 사실 기술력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RS 오토메이션은 자율이동 로봇이나 반도체 생산 라인 이송 로봇 등 효율적인 다축 로봇 쪽에 수요가 있을 것이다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RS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근본이 있다고 했는데 대체 무슨 근본을 얘기하시는 겁니까? 지금 근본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데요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막상 열어보면은 RS 오토메이션입니다. 삼성전자와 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그러니까 납품 가능성이 있어요 이게 아니라 RS 오토메이션은 1995년 삼성전자에서 조직된 자동화 팀입니다. 원래. 근데 로크웰 오토메이션과 삼성전자 간 합작법인을 하나 설립을 합니다. 근데 그 합작법인이 이후에 삼성전자 연구소장과 로크웰 삼성 오토메이션 전무이사를 역임한 강덕현 대표의 주도하에 RS 오토메이션으로 2010년에 분사됩니다. 그래서 1995년에 만들어진 팀이 합작법인으로 설립이 됐다가 그 합작법인에서 2010년에 분사된 회사가 RS 오토메이션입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로크웰이랑 삼성전자 이 두 가지 모두 근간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RS 오토메이션은 2005년 이래 매년 로봇 제어기를 삼성전자와 삼성 디스플레이 등 삼성그룹사에 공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성의 근간이 있기 때문에 삼성의 납품을 제일, 제일 많이 하는 기업이 당연히 RS 오토메이션인 거고, 삼성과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삼성의 매출에 따라 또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작년에 삼성전자 매출이 안 좋았죠. 그럼 당연히 안 사겠죠. 그러니까 RS 오토메이션이 작년에 좀 힘들었습니다. 근데 올해 삼성전자 실적 성장 크게 나오죠. 그럼 충분히 RS 오토메이션도 기대감을 같이 가질 수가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삼성전자가 국내외 반도체 후공정 장비 업체가 개발하는 제품의 무인 자동화 기능을 필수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전공정은 원래 자동화돼 있는데 후공정이 좀 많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후공정도 이제 자동화해와 하고 있기 때문에 RS 오토메이션도 같이 연관이 돼서 수혜를 입을 수 있고 정부 정책의 수혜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좀 반등세가 나와준 종목이 RS 오토메이션이라는 기업입니다. 근데 지금 가격보다는 저는 이제 19,700원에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안 남았죠. 조금만 내려가면은 충분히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19,700원부터 관심을 가져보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RS 오토메이션이고요. 19,700원부터 관심을 가지는데 상반기 이제 로봇 이 핵심 부품 국산화율 80% 이 정책 로드맵이 나온다고 발표가 됐고요. 추가적으로 삼성전자에서 분사된 기업 로크웰까지 이 근간이 있는 기업 RS 오토메이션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HBM, AI 반도체, XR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아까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나눠드리고 있냐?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혹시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전혀 적을 필요가 없고요. 그냥 무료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고 어플이 뜨고요.
100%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니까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전화번호 같은 거는 전혀 전혀 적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무료고요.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요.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얘기했던 HBM, 그 다음에 AI 반도체, XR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그래서 저희가 이 10만 명 구독자 기원 이벤트로 나눠드리는 자료집은 리얼 추천주를 누르시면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누르시면은 제가 여기다가 10만 명 기원 자료 공개해서 올려놨고요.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10만 명 앞두고 있고요. 제가 자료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 구독자 10만 명 기원 자료집 무료로 저희가 받아갈 수 있게 올려놨고, 이전에 구독자 9만 명대 드렸던 자료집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까지 모두 100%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이 자료집 밑저의 본전이죠. 다 무료니까요. 꼭꼭꼭 받아가셔라 말씀드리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4월 30일, 29일, 26일, 25일, 24일, 23일 추천주도 무료로 나눠드리니까 꼭 받아가시고요. 저희 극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전혀 없다. 다 무료다. 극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무료로 정리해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고요. 제가 평생 100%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전부 다 무료로 얻어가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10만 명 앞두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10만 명 이벤트 저희 기원 자료집 꼭 모두 받아가시고 바라는 거 없습니다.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